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를 만들어 볼 건데 사과랑 이빨 만들 거랑 그리고 잼이 있어요. 그리고 오늘 만들 때는 손을 걷고 오늘은 요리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그러면은 먼저 이 사과가 필요한데 두 개를 준비해 주세요. 두 개를. 그리고 이쪽에다가 잼을 발라야 돼요. 이렇게. 이 정도 하나에다가 바르고 이렇게 이렇게 했죠. 그 다음에 이걸 합치기 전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입을 벌리고 이쪽에다가 이를 달을 거예요. 이를 두 개 달고 이제 한 개가 완성되었어요. 그리고 접시가 한 개 더 필요한데 접시가 한 개 더 필요한데 지금 준비가 안 돼서 누가 준비해주는 다시 왔어요. 그러면 한, 한 번 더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아까처럼 똑같아요. 한번 이쪽은 이쪽으로 해요. 한 개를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끝이에요. 이제 두 개를 만들었어요. 이제 한 개 더 필요해요. 접시가 세 개, 세 개를 만들려고요.
그냥 요거 쓰세요.
됐다! 준비 됐어요. 요렇게 아까랑 똑같이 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됐다. 세 개를 다 만들었으니까 구독과 꾹꾹 눌러주시고
어, 한번 맛 좀 볼까요? 우리 <clears throat> 형님 한번 불러볼게요.
맛을
형님 한번 불러서 맛 좀 한번 볼까요?
그런데 맛을 보려면 음 맛이 끝이거든요. 맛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말하는 건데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
손도나 먹어보세요.
음.
손또나티비에 구독자를 많이 해줘요. 그러면 안녕!
한번 먹어보면 안 돼요? 먹고 맛 평가해주면 안 될까요?
안 되는데.
마지막에.
저는 맛을 알아서 맛있어요.
그러니까 안 먹어본 형님 불러가지고 한번 맛 평가 좀 해볼게요.
제가 먹었더니 맛있다고 했잖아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그러면은 안녕! 안녕!